참 예수님, 네, 요 며칠 상당히 덥습니다. 어젯밤에 자다가 하여튼 더워서 여러 번 깼어요. 그래서 잠이 부족한 그런 그 아쉬움은 또 있는데, 항상 어려움 속에는 또 하나 뭔가 희망적인 것을 주시는지 꿈속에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뵀습니다. 꼭 10년 됐는데 그 어머니가 어저께 꿈속에서 뭐 돈 필요하지 않냐 그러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등산 가는데 돈 필요하지 않냐 그러셨는데 무슨 뜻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늘 어디서 돈다발이 떨어질래나? 하여간 그래서 그 항상 좀 어려움 속에는 또 이런 또 희망적인 것이 또 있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휴가들 많이들 가셨고 또 가실 텐데 잘들 다녀오시고요. 그 휴가 또 휴식 이런 그 이 말, 쉰다 뭐 이런 말은 사람의 이 숨에서 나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쉰다라는 그 단어는 그 이 쉼, 그러니까 이게 내려놓고 쉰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나왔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의 숨결, 거기에서 나온 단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심장은 우리에게 계속 피를 공급하면서 끊임없이 숨을 쉽니다. 근데 우리가 가끔은 숨 고르기라고 얘기를 하죠. 막 뛰고 뭐 큰 노동하고 그러던 사람이 이제 잠시 좀 이렇게 숨 좀 고르고 평정을 되찾고 그리고 다시 또 정상적인 또 일을 하거나 뭘 하듯이 바로 숨을 고르다라는 거기에서 우리가 쉰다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그 휴식 또는 휴가는 끊임없이 쉬던 숨을 잠시 멈추고 그리고 숨을 한번 고르고 다시 이제 그 도약의 길로 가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숨이라는 그 의미는 생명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생명은 내가 살아가야 할 그 이유에 해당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가 휴가 동안 그냥 평소보다 더 많이 먹고 마시고 그냥 퍼질러서 뭐 이러라는 게 아니고 조용히 자신의 숨을 한번 이렇게 멈추고 고르면서 정말 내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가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웃과 자연 나가서 하느님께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발견하는 그러한 그 의미가 바로 휴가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뭔가 하여간 휴가 가시는 동안은 일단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이렇게 좀 떼어놓고 바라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멈춘다는 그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하던 일을 잠시 이렇게 내려놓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고, 또 하나는 병들거나 고장이 나서 어쩔 수 없이 스톱해야 하는 그런 경우가 또 있습니다. 저는 테니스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 땡볕에 가서도 거의 매일 한두 시간씩 운동을 하고 나오는데, 며칠 전부터 하여간 날씨 이런데 왜 자꾸 이 더운데 무슨 운동하냐고 하면서 말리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위를 이겨내야 한다라는 그 일념으로 열심히 운동을 치다가 무릎이 고장이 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무리를 하셨네요. 이제 그러시면서 그래서 며칠간 하던 운동 못하고 지금 조심하는 중인데, 바로 그거죠. 고장나서 멈추기 전에 내 스스로 잠시 멈추고, 그리고 숨 한번 다시 고르고, 그리고 나를 잠시 내려놓고 내 자신의 그런 의미와 또 이웃 또 자연, 하느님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 시간들 잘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전체를 요약해서 말씀드립니다. 아주 큰 부자가 죽어서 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천사가 앞장서서 천국을 안내하고 부자는 자기가 살게 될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아름다운 천국을 바라보면서 부자는 회심의 미소를 집니다. 역시 천국은 다르군. 아, 여기서 살게 되니 참 좋겠다. 그런데 천사는 으리으리한 저택들을 계속 지나쳐 가기만 하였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부자는 더 좋은 집을 기대하며 천사를 따라가지요. 천사와 부자는 다음 마을로 들어섰는데 이 마을에는 막 50평, 100평 되는 또 아주 아름다운 아파트들이 쫙 있었습니다. 여기도 살만하겠군 하고 생각을 했는데 천사는 그를 데리고 계속해서 더 갑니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이상한 산동네. 그리고 산동네 중에서도 제일 꼭대기 아주 그냥 곧 쓰러질 듯한 아주 그 허름한 집 앞에 그 부자를 데리고 가서 여기가 당신 살 집이요 라고 천사가 말합니다. 이 부자는 화가 났죠. 이보시오, 내가 지상에 살 때도 내가 100평짜리 아파트에서 떵떵거리고 호화롭게 살았는데 나보고 여기서 어떻게 살으란 말이요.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당신이 지상에서 천국으로 보내준 그 재목, 집 짓는 데 필요한 그 재료들이 그것들 가지고는 요것밖에 질 수가 없어서 이러니 당신이 여기서 사시오라고 그랬다 그럽니다. 오늘 복음 말씀 다 요약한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내가 돈이 많고 뭐 많다 하더라도 하늘에 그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이 보물을 쌓지 않으면 그 부자처럼 허름한 천당에 가더라도 허름한 그 이 판자촌에 가서 살아야 될 그게 사람의 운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어떤 부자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면서 내가 10년만 더 살게 해주신다면 내 재산의 반을 사회에 기부를 하겠습니다 라고 그 하나님께 매달렸답니다. 하나님께서 좋다. 그럼 내가 너 10년 더 살게 해주겠다라고 해서 기부금 딱 약정서를 쓰고 돈을 기부한 다음 날 그 부자가 죽었습니다. 이 부자는 아니 하느님이 이럴 수가 있는가, 나한테 10년을 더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이게 무슨 배신인가, 하느님 그럴 수가 있으면서 있습니까 하면서 막 항의를 했더니 하느님이 이렇게 노래를 하시더랍니다. 천년도 당신 눈에는 천년이나 하루나 하느님 앞에는 다 똑같다. 그러니 미래에 좋은 일을 할 생각 말고 지금 당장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고 친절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서로 나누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Che bella cosa una giornata al sole, l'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Bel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l'aria e sole.